열전 공연의 신! 예.
만담하면 장소팔 선생님이죠.
그렇죠.
장소팔 선생님의 아드님이 직접 나오셨습니다. 장광팔 씨.
네, 반갑습니다.
추석하면 만담, 만담하면 추석.
야! <laughs>
오늘 이 두 분의 또 만담이 기대가 됩니다.
네, 전설의 만담가 장소팔 선생님의 아드님이신 장광팔 씨의 무대에 선보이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또 여러 가지 있는데요. 무슨 술이 그렇게 여러 가지냐?
앞으로 나오시죠.
약주, 탁주, 서주, 동정, 배갈, 모카, 징, 브란디. 먹으면 정드는 정배주에다, 마시면 기운나는 인삼주에다, 먹으면 젊어지는 불러주에다, 마시면 하늘로 붕 뜨는 신선주에다, 먹으면 속삭이는 연애주에다 가지각색 고루고루 있는데 아버지 어떤 술을 좋아하세요?
나는 이술 저술 다 싫어하고 그중에서 외상술을 제일 좋아한다.
명절 때가 되면 보고 싶은 사람이 계십니다. 바로 장자, 소자, 팔자 쓰시는 제 아버지 만담가 장소팔 선생이십니다. 제가 어린 시절 아버지의 인기는 정말 대단했습니다. 요즘 인기 많은 유재석 씨, 강호동 씨의 인기를 합한 그 이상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습니다. 아버지가 지방 출장을 다녀오시면 저희 집에서 당대 최고의 연예인들이 모여서 뒤풀이를 했습니다. 소음이 시끄러워 이웃에서 신고가 들어가면 순경 아저씨가 와서 오히려 아버지한테 사인을 받고 아. 돌아갔습니다. <laughs> 공연을 앞두고 아버지는 원고지에다가 먹지를 대고 만년필로 쓰셨습니다. 그 대본을 쓰시면 제가 꼭두새벽에 창신동에 계신 고춘자 선생님 댁에 가져다 드리곤 했습니다. 어린 시절 아버지는 정말 저의 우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아버지를 따라서 만담을 전업으로 하려고 했습니다마는 아버님께서 만류하셨습니다. 아마도 만담이 이제 사양길에 접어들 것 같다는 예감을 하셨던, 하셔서 저를 위해서 그러셨던 것 같습니다.
만담이 좋아서 전국 방방곡곡을 동해 번쩍 서해 번쩍 다니시던 만담의 장인 아버지. 아버지에게도 병마가 찾아왔습니다. 당뇨 합병증으로 온열을 앓으신 끝에 제가 부축해드리지 않으면 걸음을 떼기 힘드실 정도로 건강이 나빠지셨습니다. 이천이 년 꽃비가 흐드러지게 쏟아지던 날, 아버지는 나는 이제 심심해서 가련다, 이 말씀을 제 귓가에 남기고 꽃빛 속으로 사라지셨습니다. 지금은 하늘나라에서 고춘자 선생님과 만담으로 웃음꽃을 피우고 계실 아버지. 명절이 되면 더욱 아버지가 그립습니다. 오늘 아버지의 이름으로 만담 한 수 올리겠습니다.
아이고, 장광팔 선생님.
아이고, 이거 가요 만담가 최현 씨 아니셔?
아, 네.
응.
아니, 어떻게 선생님은 응. 전설의 국민만담가 장소팔 선생님하고 얼굴도 똑같고 목소리도 똑같고 키도 자그만 하신 게 붕어빵처럼 닮으셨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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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키가 자그마하다니. 그건 인간들이 꼭 키를 잴 때 땅에서부터 재니까 내가 작아 보이는 것이지. 하느님께서 하늘에서부터 재시면 내가 제일 커.
아이고, 네 집 아들 아니랄까봐. 그런데 장소팔 선생님하고 어떤 관계세요?
아, 장소팔 선생이 제 동생의 어머니의 남편 되십니다.
네. 동생의 어머니. 가만히 있어. 동생의 어머니의 남편? 아, 그럼 아버님이란 말씀 아니에요.
아버지는 할아버지가 장에 소팔로 갔다 태어났다 해서 장소팔. 아... 할아버지는 중팔, 증조부는 대팔, 고조부는 사금팔. 저는 아버지가 추석 전날 아침마당 보면서 고스톱 치다 광팔 때 태어나서 광팔, 장광팔입니다. <laughs> 그런데 최현 씨는 어떻게 하다 이름이 최현이 되셨어?
아, 선생님이 오팔 년 개띠 오빠라는 노래 만들어주면서 채연으로 지어주셨잖아요.
그랬구나. <laughs>
<laughs> 아, 그런데 선생님, 정말 궁금한 게 있어요.
응. 뭐가 또 그렇게 궁금하셔?
차례를 올릴 때 밤, 나물, 과일, 심지어 국까지 나무 그릇에 담는데 왜 식혜만은 나무 그릇에 안 담아요?
응. 아, 모든 음식은 다 제기에 나무 그릇에 담는데 왜 식혜만 나무 그릇에 담지 않느냐?
응, 응, 예, 응.
아, 그거야. 나무 그릇이 하나 모자랐나 보지 뭐.
아유, 진짜. 얼버무리지 마시고 혹시 모르시는 거 아니에요?
내가 모른다고?
응.
나무 그릇에 식혜를 담으면 나 무식해가 되니까 그렇지.
씨, 담으면. 선생님, 추석 명절을 맞아 우리 장소팔 고춘자 선생님의 추억의 만담 사랑 타령을 요즘 랩과 유사한 음.
아, 어, 응, 응.
허튼 장단으로 한번 풀어볼까요?
허튼 장단으로. 좋지.
네.
사랑이란 아주 오묘하고 고교한 겁니다. 태산같이 높은 사랑, 바다같이 깊은 사랑, 불꽃같이 뜨거운 사랑, 얼음장같이 차디찬 사랑, 익모초같이 쓰디쓴 사랑, 악마는 이 사랑, 사랑, 사랑.
만나면 안 떨어지는 울릉도라 호박엿 사랑, 남의 성 뺏어가고 줄줄 모르는 얄미운 사랑, 엉벙덤벙 방자사랑, 쫄쫄우는 향단이 사랑, 알캉달캉 사랑사랑, 툭툭 치며 우는 사랑.
아, 얄미운 사랑. 음.
등불같이 밝은 사랑, 군밤같이 어두운 사랑, 간장같이 짭짤한 사랑에 고추같이 매운 사랑, 절편같이 새콤한 사랑에 냉수같이 싱거운 사랑.
솜죽같이 굳은 절개 지조 있는 춘향이 사랑, 가슴 답답해 태우며 말 못하는 벙어리 사랑, 떡신같이 질긴 사랑, 꽃잎같이 연한 사랑.
어, 잘한다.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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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타령 하다가 요즘은 아직 남의 집 사랑방에 새 들어 살고 있습니다.
어이구, 정신 좀 차리세요. 아이고, 아이고. 그나저나 장 선생님 참 복도 많으시오.
아, 왜 또?
아버님 만담도 계승하고 이렇게 예쁜 파트너하고 만담도 하고 이런 말 할 때 공자님께서는 아이고 뭐라고요?
응. 뻔뻔스럽다 그러셨고. 부력 낳고 와라 하셨고.
문자 쓰지 마시고.
어.
그러니까 누이 좋고 매부 좋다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눈 좋고 매번 좋고 도랑 치고 가자 치고 장롱 치고 동전 치고 뭐 마당 쓰고 돈 주고 콩 먹고 알 먹고 털 빨아먹고 새끼 빨아먹고 둥지 떼서 군불 뗀다고 하지.
음.
<laughs>
<laughs> 추석 명절을 맞아 우리 전통 이야기 문화 만담을 조명해보고
응? 응? 만담을 현대 콘텐츠 하는 방안으로 랩과 우리 허튼 장단을 함께 접목하는 시도를 해보았습니다.
지금까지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찌개 백반 같은 만담을 전해들은 가요 만담가 최현.
응? 남자는 배짱, 여자는 절개, 이거다 저거다 말씀마시고 산에 가야 법문 잡고 물에 가야 고기 잡고 인천 앞바다에 사이다가 떴을 컵처럼 이 시대에 꼭 필요한 만담을 전하는 만담가 장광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저게 무슨 레코드판인 것
아버님
네,
같은데.
네.
엘피판입니다.
아, 그러니까 만담 한 거 이제 기록해 놓은.
네, 엘피판을 제가 다 모아가지고 있습니다.
음.
예.
그래서 저걸 이제 듣고 연습을 하죠.
똑같아요, 똑같아.
진짜, 진짜
<laughs>
<laughs>
닮으셨네.
이거 정말 귀한 거잖아요.
아니 근데 어떻게 말 빨리 하는 것도 그렇게 아버지하고 똑같아?
어.
아버지가 막 바람을 안 피고 나신 모양이에요.
아.
아니, 근데, 예.
아니, 근데 아버님이 이제 심심해서 가련다.
예. 그 마지막 말씀도
어,
어.
굉장히 유쾌하세요. 예, 예.
그게 가슴에 확 와 닿네요. 모든 걸 그냥 내려놓으신다, 비우신다, 뭐 이런 뜻이잖아요.
음.
네, 그래서 너무 나는 이제 심심해서 가련다.
음.
그게 유언이셨습니다.
네.
그러니까 끝까지 이제 어, 그 의미 있는 웃음의 이야기를
음. 웃음을, 예.
네, 네.
해주시고 가셨는데 두 분이 호흡을 맞추는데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최현 씨?
잃지 않으신 것 같아요.
아, 저, 저희요.
네.
서로 간의 이 느낌이라 그럴까? 뭐 이런 거,
음.
어.
어, 서로 뭐를 이렇게
그냥 외운
잘
원하는.
대로만 하다 보면
맞아요?
네네.
딱딱하죠.
맞아요.
예.
네.
그렇지, 리듬을 타면서.
어.
오늘 하늘에서 아버님이 장광팔 씨 이렇게 만담 보시고서 흡족해 하실 것 같으신데요.
네, 막 웃고 계시네요, 지금.
정말 천부적인 재능을 물려받으신 거 아니십니까?
<laughs>
네.
아버님께 한 말씀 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면은.
네. 아버님, 이제 다시 만담의 시대를 제가 기필코 만들겠습니다.
네, 두 분께 박수
네.
감사합니다.
보내주십시오.
장광팔 씨의 만담 즐겁게 보셨다면요. 티번 이 번 그리고 에이알에스 일오팔공의 이 번으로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오늘.